오늘은 밭에 일을 하러 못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길을 막고 있어요. 자, 고양이가 일주일 만에 왔는데 저렇게 밥도 못 먹고 저기서 이렇게 있어요. 자기들끼리 영역 싸움 하느라고 막 밀려서 못 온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는 쌍둥이인데 얘보다 위에 있는 뭐지? 짝눈이가 얘 지금 용감이를 여기를 근처를 못 오게. 그래서 코에도 뭐 상처가 나고 안 보는 동안에 수척해졌는데 일주일 만에 왔는데 이렇게 밥을 줘도 밥을 못 먹고 있습니다. 응?
냥이가 한참 길을 막고 있어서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 중이에요.
저걸 줘볼까?
사료?
응, 사료? 사료 한번 줘봐. 맹이가 지금.
동건아, 왜 밥을 못 먹어?
응? 밥 먹으라.
일부러 안 주는 참치 준 건데. 야, 이걸로 먹어볼래? 이걸 이렇게 못 먹어. 이리 와. 너 먹어. 이거 먹어봐.
근처 밖에 사는 아이들이라도 밥 주는 사람은 알아보나 보다.
이빨이 없나 봐.
아니, 여기 코 주변이나 이런 데가 다 상처가 있어.
사료 먹는다, 야. 사료 비벼줘라. 얘가 원래 참치하고 사료하고 비빈 거 좋아해.
먹어봐. 얼굴에 여기 코 전등 사이로다가 다 상처가 있어.
감기 걸렸나 봐. 컬럭컬럭한다.
앞에서 보면 처참할 정도로다가 눈 있는데 코 있는 데가 다 긁혔어.
줘봐. 캑캑 하자.
어떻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밥 주는 것밖에.
응. 잘 먹어라. 아, 일하러 가야 되는데 일하러 못 가고 있습니다.
우와.
몰라, 몰라, 몰라. 금지청으로 어떡하라고?
일단 위에
이것도 해야 하냐? 이거 안 되겠다. 어이구,
그러니까 위에 잎을 잘라주고 이 주변을 콕콕 찔러가지고 밑으로 찔러서 파내라 그러거든.
응. 어떻게 하라고?
주변을 여기 주변을 넓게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밑으로다가 콕콕 눌러가지고 한 다음에 이 뿌리를 잡아당겨버려.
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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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사장님이 가르쳐준 대로 명진이 잘할 수 있을까요?
뿌리가 좀 들썩들썩해? 들썩들썩하는 부분으로다가 좀 괜찮아. 더 안쪽으로 해도 될 것 같아.
너무 깊이, 너무 넓게 안 해도 되구나. 아, 우리 영희의 수학.
이거 하나만 따면은 추석은 지낼 수 있을 것 같아.
그러네, 그러네.
뿌리가 몇 개나 있나 쉬어볼까?
고구마 어디? 근데, 없을 것 같아.
조금 있긴 있다. 이쪽에 보여.
안 되냐? 오, 있다! 오!
조금 더 밑으로 해봐. 드러난다. 조금 더 밑으로.
오! 아유, 빨간 고구마. 우, 시다다. 당신 재배 실력에. <laughs> 자,
아, 여기 더 밑에 있어. 이제 살살 파야 될 것 같아. 이 다 상처내봐. 아니야, 그거를 그렇게 파지 마. 당신 지난번에도 보면 그 옆에 다. 아니면 원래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건가? 3개. 근데 이게 너무 작지.
씨앗무리가 하나 더 할까?
요 옆에 거.
이거?
잠깐만, 이걸 잘라내야 돼.
그 대방울 잘라.
얘가 콕콕 찌르는 것 같아. 저 삽으로 갖다.
비료를 좀 줘야 되겠구만요.
그렇게 한참을 고구마를 찾아 헤매던 그들에게
우와, 여기 있다.
우와!
우와, 이쪽도 있다.
우와, 보람!
여기 가죽이만 많은 거야.
보람! 보람! 우와, 얘 보람이다, 이거. 우와! 이거 먹지 말고
여기.
기록해. 어이, 그 왕건이는
왕건이 안 건드려서 다행이야.
호미를 해야 되니까 호미 없어.
수확한 토란과 고구마는 사장님이 다 일일이 정리해요.
네, 추석 밥상에 썰려고 쪽파랑 토란이랑 캐가지고 갑니다. 고구마도 조금 캐고. 잡아볼까? <laughs> 심란하다.
뭐라고요, 뭐?
심란하다고.
뭐가 신나네. 그 정도면 잘 된 거지.
울고 싶어라.
첫 소출이면.
울고 싶어라.
응? 뭐 그냥 막.
수확량에 만족하지 못한 사장님의 슬픔이 숲속에 메아리칩니다.
아유, 정말 말을 더럽게 안 들어. 아유. 오늘은, 자, 여기 봐봐. 여기 있잖아. 추석을 맞이해서, 자, 밭에. 야! 전체를 한번 조망한 다음에 부분을 공략해야지. 아, 그냥 그 눈앞에 무슨 뭐 그냥 코 쳐박고 접시물에 코 쳐박지 말고 마. 그래, 좀 그런 것 같아. 아유.
와,
응, 이거. 여기. 그래. 그런 거야, 그런 거.
얘도 근데 벌레 먹은 거야.
썩었어? 어디 봐.
동영상이야?
응?
여기.
응, 벌레 먹었다. 어.
그죠?
따, 여기. 이거? 이거 다 우리가 깐 거야.
아, 진짜요?
응. 이게 이제, 지금 여기 한번 쓱 보고, 이게 사람들이 여기 제일 눈에 띄니까 여기는 아마 많이 캤을 거야. 근데, 그래도 여기 이제 있는데, 저 다음은 이제 저 나무. 저 나무 밑에가 이제 집중 공략 지점이야.
어.
응. 다 썩은 거야, 썩은 거.
썩은 거야?
응, 벌레 먹은 거야. 이따 고구마 캐고 갈 때 하자. 지금은 요 길에 있는 것만 찾아. 여기 있자, 여기 봐. 새로 떨어진 거 있잖아. 야, 여기 봐. 그러니까 집게로 집어야 돼. 그거 어렵다고 저 손으로 집으면 따고.
이거요?
그래, 그건 그런 거 안 썩었잖아. 그거 새로 떨어진 거야, 그거.
얘는 예쁜.
일단 눈에 안 썩은 거면은 그냥 이 다음에 나중에 또 가려야지, 이 사람아. 쓱 보고서 괜찮으면 넣는 거야. 이게 이제 새로 떨어진 거지. 우리가 죽고 나서 또 여기 새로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응.
농촌체험 핑계 삼아 조카들에게 밭일을 시키러 온 명진이에요.
어휴, 여기 또 있다. 응, 응, 응. 응, 여기 있잖아.
얘는
그거 실하다, 그지?
애기라니.
이런 거 크잖아. 이런 거 크잖아, 이런 거. 응?
응.
그지? 응. 야, 대박이다, 너는. 저 쪼다는, 저 뒤에서 뭐하냐? 야, 여기 또, 일로 와. 여기 또 있다. 응.
자, 가자, 가자. 목적이 충실해. 다 썩은 것만 좀 주는 건. 일단은, 자, 고구마 캐고 빨리 가자. 네가 빨리 움직여야지 쟤 따라오지, 저. 응? 이런 숲을 내가 개간을 했어. 개간. 이걸 개간이라고 그래, 개간. 개간했어. 저일로 와봐.
조카들이 빨리 말을 잘 듣게 해서 고구마를 다 캐놔야 해요.
자, 자. 여기 봐봐. 여기도 또 밥 많이 떨어졌어. 무당개구리도 있고, 개구리, 여기 두꺼비도 있고 뭐 다 있어.
엄청 큰 거 지금 그 밑에 바로
야, 발 조심해라, 여기. 여기 발 빠진다.
호기심 유발은 성공한 것 같은데 차명진의 작전은 성공할까요?
아, 엄청 크지?